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수출 박준규입니다. 저는 몇 달 전에 차주분에게 이 차량의 연락을 받았을 때 그때는 안 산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기준으로 이 싼타페 금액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차량이 숙성이 돼가지고 다시 이곳에 나타났습니다. 주말에 밥을 먹는데 한 통의 전화가 온 겁니다. 전화가 왔어요. 그 전화인 즉슨 이 차주께서 전화가 왔는데, 어 준규님, 어 준규님, 이제는 싼타페가 수출이 혹시 나가나요? 사실 다시 전화가 왔을 당시만 해도 저는 그닥 달갑질 않았어요. 현재 시세가 그닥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의 시세 및 근황을 알아보기 위해 바이어들과 통화한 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차량의 사진을 보내준 바이어들의 구매 욕구가 <laughs> 넘쳐흐르는 걸 보고 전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홀대받고 천대받았었는데 그렇게 저에게 버려지고 외면당했던 탕자 같은 존재가 나에게 숙성된 채로 dry aging이 돼가지고 <laughs> 이쪽으로 제가 <laughs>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야, 진짜 놀랍다, 놀라워. 그렇다면 이 차량이 왜 바이어들의 구매욕을 불러일으켰는지 그 증거들을 속속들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메리트는 색상입니다. 일단 바닐라색 혹은 흰색, 어, 그런 색들이 이쪽 터키 혹은 시리아 쪽으로 굉장히 열기가 뜨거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사이드 발판입니다. 풀옵션에만 장착이 가능한 이 싼타페 어, 순정 사이드 발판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아울러 썬루프, roof rack까지 있는 정말 맛좋게 생겼다. 얌얌. 이런 것들을 이제 저 세렝게티 고원에서 비교를 해보자면 아주 통통하고 아주 살찐 얼룩말 정도 아주 맛 좋은 먹잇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반면에 전체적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군데군데 범퍼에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비교적 올곧한 어, 출고 때 그 느낌을 그대로 갖고 있는, 여기도 살짝 이런 식으로 기스가 있긴 하지만 출고 때 그 느낌 그대로예요. 아, 정말 정말 이게 주말에 차주분한테 연락이 왔을 때만 해도 어우, 굉장히 신기했어요. 어떻게 이 타이밍에, <laughs> 어떻게 이렇게 금액이 잘 나오는 이 타이밍에 전화를 주셨을까. 전체적으로 양호하긴 하나 굳이 단점을 한번 찾아본다면 이 차량은 이 타이어예요. 이 타이어 타이어가 거의 뭐 에프원급이죠? 음, 없습니다. 이제 민무늬 타이어죠. 청동기 시대 때 민무늬 토기처럼 아, 타이어 자체가 그냥 민무늬 타이어네요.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이야, 이 위험하신데 이거 차주분께서 이거 가르셨어요. 아이고, 여기도 심하다. 여기도 거의 뭐 tread가 구십팔 퍼센트가 없어진 이 퍼센트만 남은 그런 민무늬 타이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판단을 잘 못하겠지만 이 차량은 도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주분 들켰나요? 저는 딱 선수니까 보면 알아요. 어, 이 차량은 여기저기 도색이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실내 탑승해서 이것저것 만져보고 마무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동을 하고요. 옵션은 에스엘엑스라고 적혀있네요. 싼타페.
탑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이상한 게 있죠. 막 유리에 뭐 적어놓은 거 있죠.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리에 사인을 해놓은 건 쉽게 말씀을 드리면 찜꽁이에요. 찜꽁. 이건 내 거다. <laughs> 내가 샀다. 뭐 그런 찜꽁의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하역장 혹은 항에서 자신의 차량을 찾을 때 손쉽게 어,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표식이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은 운전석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있네요. 옵션 되게 좋아요. 음, 이렇게 알칸트라 계열로 시트가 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가죽, 천, 내가 너무너무 싫어하는 이 청계열 시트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이게 약간 스포티한 그런 스타일의 차량들이 많이 배치가 되는데, 아우, 전 싫어요. 이렇게 청계열 시트는 아, 저는 정말 싫어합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시동 주행거리 한번 보고요. 아, 귀여운, 아이, 귀여운 친구가 달려있네. 뭐니, 두꺼비 친구야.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주행거리는 이십오만 육천팔백십칠 킬로미터 어, 갓 돌파한 애송이, 이제 좀 걸음마 약간 한, 이제 갓 발바닥에 각질 정도 어, 백인 그런 아주 짧디 짧은 싼타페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 스티어링 휠의 왼쪽 오른쪽 리모컨과 그 다음에 림부에는 이런 식으로 우드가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되게 좋은데? 응. 우드림이에요. 자, center fascia. Center fascia는 일, 이, 삼, 사, 이게 리어 에어컨이에요. 이게 무엇이냐면 뒤쪽에 후석 에어컨을 조절할 수 있는, 즉 command cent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이 좋은 차량들은 어, 저 리어 에어컨이 반드시 들어있어요. 위에 보여지는 이 내비게이션은 순정은 아닙니다. 어, 순정은 아니고요. 천장에 보면 썬루프, 썬루프도 있고요. 딱 봐도 바이어들이 좋아할 만한 옵션 구성이 여기저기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야, 이 바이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거. 그렇다면 여기 숨어있는 용돈이 뿅? 그럼 여기 숨어있는 비상금이 띠용? 뿅? <laughs> 이쯤에서 뭐가 하나 나오면 안 되겠냐? 없네. 짐으로. 뭐 용돈이나 비상금 숨겨놓은 건 없네요. 그럼 이쯤에서 암레스트에서 용돈이? 뿅? 없네. 음. 없네요. 야, 이 차량에는 이 뭐죠? 이 경사로 방지인가? 어, 맞네요. 어, 이런 식으로 누르게 되면 경사로로 미끌림이 방지되는 어, 그런 기능이네요. 와, 크락션 소리 한번 울려볼게요. 크락션 소리 한번 울려봤고 이제 시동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키 어, 두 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아, 좋네요. 정말 좋습니다. 이 주말에 그 제가 복지리 먹고 있었거든요. <laughs> 복지리 먹고 있는데 아니, 이걸 전화를 받는 순간 너무 더 맛있는 거야. 맛이 두 배로 맛있는 거야. 아, 차주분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 싼타페, 저에게 버림받았던 마치 탕자 같은 존재였던 이 싼타페를 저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dry aging 하셔가지고 숙성시켜서 저에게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항상 긍정의 에너지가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힘들고 지치고 외롭고 쓸쓸해도 긍정적인 마음 그냥 항상 가져보세요. 그 의심하지 마시고 한번 가져보십시오. 여러분 이쯤에서 물러갑니다. 저희 이름 박준규도 기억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을 주위에 중고차를 팔거나 혹은 중고차를 팔 예정인 분들이 있다면 과감하게 이 중고차 수출 박준규의 문을 똑똑 두드려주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 시간에 우리 만날 것을 또 기약하며 이쯤에서 안녕!